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지난밤 WWDC 이천이십 다 보셨나요? 애플은 매년 WWDC 행사를 통해서 새로운 오에스들을 공개하는데요. 올해는 iOS 십사, iPadOS 십사, WatchOS seven, macOS Big Sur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뭐 다양한 홈 서비스나 여러 가지 개발 관련된 정보들이 나왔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 아이패드, 맥, 그리고 애플워치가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제가 쉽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잘 참고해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iOS 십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맨 왼쪽 화면에 위젯 서비스를 제공했었잖아요. iOS 십사에서는 위젯 서비스가 홈 화면으로 들어오는 변화를 보여줬습니다. 홈 화면에 위젯을 배치함으로써 굳이 누르지 않아도 관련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한 사용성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같은 서비스라도 다양한 형태의 위젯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타일에 맞춰서 화면에 배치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스택이라는 위젯을 선보였는데요. 자동으로 위젯을 제시를 해주는 기능으로 다양한 위젯들을 한 화면에서 돌려가면서 사용할 수 있는 매력을 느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앱 라이브러리 자동 구분 기능이 생겼습니다. 우리가 앱을 계속 다운받다 보면은 앱들이 많아지면서 어디에 앱이 있는지 몰라서 계속 화면을 찾게 되잖아요. 그런 불편함을 줄여주기 위해서 앱을 자동으로 분류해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애플 아케이드에서 게임을 받았다. 그러면 그 애플 아케이드만 모아서 따로 카테고리를 구분해 주는 거고요. 소셜이면 소셜, 멀티미디어면 멀티미디어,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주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찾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검색 버튼을 누르면은 알파벳 순으로 정렬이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앱을 빠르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앱 접근성이 더 좋아졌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피아이피 기능을 지원합니다. 이 부분은 아이패드에서 먼저 경험을 했던 기능인데요. 넷플릭스를 보다가 홈화면으로 나가면은 넷플릭스 화면이 floating 상태로 떠 있잖아요. 그 기능이 아이폰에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고 있을 때 홈화면으로 나가도 피아이피 화면으로 떠 있기 때문에 다른 앱을 이용하면서 영상을 이어서 볼 수 있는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속성 측면에서 확실히 좋아진 변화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리 화면도 개선이 되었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시리를 부르면은 블랙 화면을 바뀌면서 시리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잖아요. 이제는 블랙 화면을 바뀌는 게 아니라 보던 화면에서 아이콘만 떠가지고 음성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마디로 보던 콘텐츠 방해하지 않고 시리 기능을 이용하겠다라는 그런 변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리 기능도 계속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뭐 환율이 얼마야, 오늘 날씨 어때, 이런 기능이 아니라 조금 더 복잡한 질문을 했을 때 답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시리의 모습을 갖춰가고 있고요. 그리고 메시지 보낼 때 음성 녹음해서 보낼 수 있는 서비스가 있잖아요. 이제는 시리에서 음성 녹음을 통해서 바로 아이메시지로 보낼 수 있는 기능도 추가가 되었고, 그리고 문자도 음성 입력을 통해서 보낼 수가 있는데요. 시리와 동일한 음성 인식 기술을 사용해서 정확하게 입력을 할 수 있는 매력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리가 번역도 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언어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시리의 변화와 함께 번역 앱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구글 번역기 많이 이용했었잖아요. 이제는 애플 번역기가 있습니다. 번역기를 이용해서 커뮤니케이션을 자유롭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다행스럽게도 한글도 지원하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러운 서비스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시지에도 변화가 생겼는데요. 새로운 메시지를 받으면 계속 내려가면서 중요한 대화가 묻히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이제는 중요한 대화를 지정을 해가지고 상단으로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내가 관심 갖고 있는 커뮤니케이션만 상단에 모아놓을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메시지 기능을 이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미모티콘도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이십 개가 넘는 새 머리 모양과 머리에 쓰는 모자류가 추가가 돼서 다양한 개성을 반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십구로 인한 마스크를 착용한 모습까지 미모티콘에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모티콘 스티커도 추가가 되는데요. 친구에게 포옹하는 거, 그리고 주먹을 맞부딪히는 인사, 그리고 빨개진 얼굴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룹 메시지에도 개선이 있습니다. 여러 명이 모여서 대화를 하다 보면은 이야기의 흐름이 한참 있다가 끊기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 특정 메시지로 답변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생겼고요. 그리고 멘션 기능도 생겨가지고 다이렉트로 지정을 해서 보낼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룹 대화를 표현하는 디자인도 개선이 되었는데요. 그룹의 구성원을 볼 수 있는 그 미모티콘으로 화면이 꾸며진 걸 볼 수 있고, 최근에 말했던 사람이 좀 더 크게 보이면서 어떤 사람이 말했는지 눌러보지 않아도 알 수 있는 변화를 가져왔고, 그룹을 사진 지정이나 이모티콘으로 지정할 수 있어서 감각적인 그룹방을 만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플 지도에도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한국에서 변화를 느낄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인지도 높은 브랜드와 함께 가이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변화를 보여줬고요. 그리고 애플 지도에 자전거로 길 찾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해당 지역을 둘러볼 수 있는 최적의 자전거 길찾기를 제시하고 있고요. 오르막길 평지, 이런 섬세한 정보까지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자전거 길찾기를 더 매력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기차 시대가 도래했잖아요. 전기차를 위한 길 안내 서비스도 제공을 합니다. 전기차의 경우는 충전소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동 경로 중에 충전소를 안내해 줌으로써 안심하고 드라이빙 할 수 있는 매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개인적으로 카플레이 정말 좋아하는데요. 카플레이 화면이 굉장히 천편일률적이었잖아요. 이제는 카플레이 배경 화면을 다양하게 꾸며볼 수 있는 변화를 가져왔고요. 카플레이 화면에 주차, 전기차, 충전, 음식 주문 등 새로운 카테고리도 추가가 되어서 더욱 폭넓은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을 자동차 키로 사용할 수 있는 변화도 이번 iOS 십사에서 보여줬습니다. 아이폰을 충전 패드에 올려두면 시동까지 걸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모든 차가 지금 누릴 수 있는 서비스는 아니고요. 이천이십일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부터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기존에 자동차 키를 항상 휴대하고 다녔어야 되는데 이제는 자동차 키는 집에다 두고 아이폰만 들고 다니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폰이 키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이폰을 분실하면은 그 키를 아이클라우드 서비스로 소멸을 시킬 수도 있고요. 그리고 키를 공유하는 서비스도 제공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운전할 때 키를 공유해서 그걸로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키 분실해서 큰 비용이 드는 불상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출시되는 차들은 아이폰을 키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많이 적용이 돼서 나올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앱스토어에 앱클립이라는 서비스가 생겼습니다. 우리가 어떤 서비스를 이용하려고 할 때 관련 앱을 설치해야 되고 또 회원가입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번거로운 작업을 거쳐야 되잖아요. 앱클립 서비스는 코드에 대기만 하면은 자동으로 팝업 창이 뜨면서 바로 결제를 할 수 있는 서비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가 활성화되면은 앱이 없는 그런 소규모 서비스에도 앱클립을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 아이패드의 변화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이패드 십사에서는 아이패드만을 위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의 아이패드 앱들을 보면은 아이폰에서 조금 커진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앱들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아이패드에 더 어울리는 디자인을 적용해서 앱을 선보인다고 하니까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음악 서비스 같은 경우 완전히 아이패드에 맞게 재설계된 디자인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더 감각적으로 음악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패드의 대화면을 활용한 사이드바 활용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사진 앱 같은 경우 사이드바에 카테고리를 구분할 수 있어서 앨범 정리를 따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파일 앱도 내비게이션을 사이드바에 통합해 간결한 메뉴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화면을 적절하게 활용한 메뉴 구조의 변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애플은 연동성을 인해서 폰에서 전화가 와도 아이패드, 맥북 다 전화 알림이 오잖아요. 아이패드 같은 경우는 폰과 똑같이 전화가 오면은 화면이 전화 수신 모드로 바뀝니다. 보던 화면을 방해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번에는 그 부분이 개선이 되어서 floating 창 형태로 전화가 왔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보던 화면을 방해하지 않고 전화가 왔음을 알려주기 때문에 더 감각적으로 화면을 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변화는 스카이프라든지 그리고 다양한 인터넷 전화 서비스에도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검색 화면에서도 개선이 생겼습니다. 우리가 검색 화면을 내렸을 때 화면이 흐려지면서 검색창만 나오잖아요. 이 부분도 연속성 측면에서 저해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번에 검색창을 내리면은 검색창 바만 생겨서 기존에 보던 화면은 그대로 보면서 검색을 할 수 있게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애플 펜슬의 개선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우리가 애플 펜슬을 메모를 하다 보면은 악필인 경우는 남한테 보여주기가 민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애플 펜슬을 메모를 하면 그거를 문자로 자동으로 전환해 주는 기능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깔끔한 메모를 할 수가 있고요. 삼각형, 사각형, 삐뚤빼뚤 그렸던 부분도 자동으로 보정을 해줘서 예쁘게 삼각형을 그려주고 사각형을 그려주고 원을 그릴 수 있는 변화도 생겼습니다. 애플 펜슬로 더 감각적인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메모를 했을 경우 그 글자를 선택해 가지고 색상을 바꿀 수도 있고요. 전화번호를 메모하면 전화를 다이렉트도 걸 수 있고요. 주소를 메모를 하면은 바로 지도 서비스와 연결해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글자 인식 능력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검색창에서도 애플 펜슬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리더유 치면은 리더유가 입력이 되면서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 애플 펜슬 쓰다가 문자 입력하려고 하면은 번거롭잖아요. 이제는 연속성 있게 애플 펜슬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에어팟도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변화가 있음을 예고했습니다. 에어팟이 여러 기기에 맞물려 있을 때 기기 간 전화할 때 항상 수동으로 잡아줬어야 되잖아요. 이제는 아이폰으로 음악을 듣다가 아이패드 영화 보면 아이패드로 바로 붙고, 그리고 아이패드에서 영화를 보다가 또 맥북에서 음악을 들으면 맥북으로 바로 붙고, 이런 자동 전환을 할 수 있는 펌웨어 업데이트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아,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이런 변화를 통해서 애플 기기 간의 사용성을 한층 극대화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에어팟 프로에는 공간감 오디오 기능이 추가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스테레오 사운드로 음악을 듣거나 영화를 감상하잖아요. 공간감 오디오는 입체적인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거예요. 머리 위에서 나는 소리, 그리고 좌우, 뒤에서 나는 소리, 이런 것들을 가상으로 살려서 더 생생한 사운드를 들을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칠 점 일 채널, 오 점 일 채널 그런 효과들을 누릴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더 놀라운 점은 에어팟 프로의 가속도계와 자이로스코프를 사용해서 머리의 움직임을 추적하고 또 사운드 필드를 리매칭해서 사용자 중심의 사운드를 들을 수 있는 변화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일정한 소리를 듣는 게 아니라 움직임에 따라서도 사운드가 대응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WatchOS seven의 변화도 많이 생겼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애플워치, 항상 오에스 업데이트가 될 때마다 새로운 watch face가 공개되면서 새로움을 만나는 기분을 느끼잖아요. 이번에는 더 파격적인 변화를 제시했습니다. 개발자들이 개인 시계 face를 훨씬 더 풍부하게 만들 수 있는 multi completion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서핑을 위한 애플워치, 어떤 사람은 전동 킥보드를 위한 애플워치, 아이를 돌보는 사람을 위한 애플워치, 이런 다양한 세팅 값을 정해서 그에 맞는 최적화된 화면을 볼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워치 공유 기능도 생겼습니다. 애플워치를 쓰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바로 그 자리에서 공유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앱에서도 그 최적화된 앱에 맞는 애플워치 watch face를 제작해서 함께 배포를 하면은 조금 더 최적화된 애플워치 활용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서드 파티 앱으로도 애플워치 watch face가 공개가 된다고 하니까 더 많은 애플워치 watch face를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동 앱에 댄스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요즘 댄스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댄스도 운동의 일종이라고 애플은 파악을 해서 운동 모드에 댄스를 넣었고요. 뭐 힙합이라든지 다양한 장르의 댄스를 통해서 운동 앱을 제대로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활동 앱이 피트니스 앱으로 이름이 변경이 됩니다. 그만큼 운동에 더 최적화된 데이터와 그런 정보들을 보여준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수면 추적 기능도 생겼습니다. 수면 시에도 이제는 애플워치가 수면 사이클을 분석하게 되고 기상시간, 취침시간 이런 부분까지 다 지정을 해서 계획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관리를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플워치가 손 씻기 감지하는 기능도 추가가 됩니다. 최근 코로나 십구 사태 때문에 손을 씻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애플워치는 머신러닝 모델을 통해서 손을 씻는 동작, 그리고 물이 흐르는 소리, 그리고 손에 비누를 짜는 소리 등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해서 초읽기와 햅틱 알람으로 정확한 시간 동안 손을 씻을 수 있도록 가이드를 해줍니다. 너무 빨리 손을 씻으면 더 씻으라고 안내를 해주기 때문에 제대로 된 손 씻기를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맥 오에스의 이름이 변경이 되었죠. 기존의 카탈리나에서 이번에는 빅서로 이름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애플은 지형의 이름을 따서 맥 오에스의 이름을 정하는데요. 빅서는 캘리포니아주 서부에 있는 명승지인데요. 몬테레이만 국립해양생물 보호구역에 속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런 지형의 변화와 함께 디자인에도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맥오에스는 이번에 역대급으로 디자인의 변화를 줬다고 합니다. 아이콘의 디자인부터 다시 재설계를 했고요. 시스템 제어센터, 알림, 위젯 화면들도 맥오에스에서 볼 수 있는데, 기존에는 노트북에서 보는 일반적인 설정 화면이었다면 이제는 아이폰처럼 그런 유니크한 아이콘을 통해서 더 보기 좋은 화면으로 설정을 볼 수 있고 쉽게 컨트롤할 수 있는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인더, 사진의 메일, 캘린더, 팟캐스트, 음악 서비스까지 다 디자인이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맥북을 만나는 느낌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파리도 많은 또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크롬보다 사파리가 더 빠른 속도로 이용을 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 사파리는 맞춤형 시작 페이지를 구성할 수 있는 변화를 보여줬습니다. 자신의 사진을 넣어서 꾸밀 수도 있고요. 그리고 감각적인 다른 이미지를 넣어서 꾸밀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시작 화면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사파리에도 번역 기능이 들어가서 외국 사이트를 편하게 볼 수 있는 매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자, 더블유더블유 이천이십 변화 다 파악하셨나요? 제가 미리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또 세세한 변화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으로 놓치지 마시기 바랄게요. 여러분 또 만나요.